채널i.
자, 그런데 그 방법론 차원에서
유연성이.
네.
검찰개혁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요.
네.
이 조국 민정수석이 아까 뭐 제일 잘된 인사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었는데 이 <laughs> 검찰개혁을 잘하는 것이 적폐청산의 중요한 그 부분이 될 수
우선 얼굴로는요. 네.
네.
있거든요. 뭐 공수처도 논의도 있고 하는데 그 어떻게 볼 것 보십니까?
자, 보세요.
사실,
공수처가 왜 답이냐? 어?
음,
또 하나의 검찰을 만드는 거고 그 공수처는 누가 그러면 감찰할 것이냐 이래요.
네.
음,
그 검사 출신들한테 들은 얘기예요. 어떤 사람이 검사냐? 부패하고 사악하고 나쁜 놈들이 검사냐? 안 그렇습니다. 그냥 다 엘리트들인데 이런저런 사람이 있어요. 소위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되느냐의 문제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냐면 공수처가 만능이라는 얘기 누구도 하지 않아요. 그러나 꼭 검사뿐이 아니라 고위공직자들이 아주 세게 감찰을 당하는 한 10년 세월은 필요하다. 그러니까 공수처라는 게 만능은 아니나 지금으로선 가장 가장 필요한 거다. 근데 공수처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 고위공직자 비리 수사처니까 비리만 캐는 것 같잖아요. 또 하나는 수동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처벌을 해야 됩니다. 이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지 모르겠는데 이 가령 우병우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 대통령 차원에서 굉장히 많은 국정농단이 벌어지는데 자기 편리한 것만 했지 그걸 바로잡는 노력을 하나도 하지 않았죠. 이 검찰은 인지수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능인데 인지수사 아무것도 안 하고 세월만 보냈다 이런 것들까지 포함을 하는 건데 검찰개혁은 그야말로 인적 청산으로 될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. 나쁜 검찰이 있어도 요 사람을 도려내면 된다? 아니라고.
맞아요.
시스템이.
네, 사람들은 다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앉아있기 때문에 시스템으로. 그런데 현재 할 수 있는 시스템에서 가장 유효한 건 역시나 감찰기관인데 그게 고비처 혹은 공수처라고 생각해요.
그래서 아까 장관님도 이제 지적했듯이 이제 80% 뭐 100% 얘기하면서 시스템을 중요시하게 했는데 나는 선이고 상대는 악이라는 이걸 넘어서 적폐청산하려면 우리 문화와 가치관이 바뀌면 온 국민적. 그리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아무리 돈이 많아도 예를 들어서 탈세를 하거나 나쁜 짓을 하면은 아주 더러운 사람으로 이러는 문화가 바뀌면은 검찰 아니라 할아버지라도 내가 사회에서 나 지탄받지 말아야 되겠구나 하고 자각을 하고 이런 좀 시민 스스로에도 시민혁명도 난 필요하다.
채널i.